소원은 낡은 집 앞에 말없이 서 있다. 그녀의 슬픔이 얼굴에 깊이 새겨져 있. 마을 사람들은 연민 어린 시선을 보내면서도 거리를 두며 그들의 표정에는 연민과 두려움이 뒤섞여 있었다. 희미한 아이의 울음소리가 공기를 꿰뚫고 소원을 움직이게 한다. 그녀는 깊은 한숨을 쉬고 집 안으로 들어선다. 발걸음을 옮길 때마다 결심은 더욱 굳건해진다. 위씨는 아기를 부드럽게 안고 젖을 먹입니다. 남편이 술에 취해 비틀거리며 들어와 위씨를 비웃는다. 또 밥 달라고 징징거리는 거야? 돈도 제대로 못 벌면서. 그가 소리쳤다. 위씨의 눈에 눈물이 고이지만 그녀는 침묵을 지킨다. 엄숙한 법정에서 소원은 변호사와 함께 굳건히 서서 시댁 식구들의 적대감에 찬 시선에 맞선다. 소원의 변호사는 그녀의 결백을 열정적으로 주장하며 그녀의 변호를 위한 증거를 제시합니다. 저는 제 아들, 저 자신을 위해 싸우고 싶을 뿐이에요. 소원은 결연한 목소리로 외쳤다. 시댁 식구들은 격노하며 그녀의 말을 거짓말에 불과하다라고 낙인 찍습니다. 판사는 동요하는 장면을 흔들림 없고 엄숙한 표정으로 주재합니다.